오, 오, 대물, 대물, 대물. 좀 커 보이는 게 있다.
넌 못 지나간다.
오, 좋아. 오, 좋아. 나이스. 아, 이건 작은데 살려줘야겠지, 당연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못 잡을걸? 가다 보니까 이게 귀엽게 숨어있네? 쏙인가 보다, 쏙. 쏙이네. 안녕.
오늘은 이원방조제. 오늘 모처럼 반차 쓰고 선재도 목섬 마이너스 물때일 때 드론 촬영도 하고 해서 선재도로 가려 했으나 갑자기 주먹소라가 당겨 같이 사시는 분과 같이 소라와 박하지가 아주 유명한 태안 이원방조제 폐양식장으로 왔습니다. 이곳 이원방조제에서 약 1시간 동안 해루질을 진행했는데 포인트 위치와 진입 방법 그리고 장비 싣는 곳을 대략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들어간다. 오! 쏙 들어간 데 있다, 여기. 아, 썩었네. 이원 방조제에 왔습니다. 오늘은 소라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하지가 있으려나 모르겠다. 한번 볼게요. 오늘 너무 늦게 왔어. 와, 사람 봐. 가다 보니까 이게 귀엽게 숨어있네? 쏙인가 보다, 쏙. 쏙이네. 안녕. 포인트에 왔는데 조금 더 안쪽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너무 늦게 와갖고 잡을 게 없어요, 여기.
참고로 꽃게를 잡으려면 허벅지 정도 물이 차 있어야 됩니다.
아, 폐양식장. 소라 없나? 눈먼 소라. 소라 없나? 눈먼 소라? 같이 사시는 분이 첫수를 했습니다. 꽃게. 여기 꽃게가 있네. 신기하다. 여기 보면 박하지 작은 개체는 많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어휴, 조그만 애들밖에 없네. 저는 작은 거밖에 안 보이네요. 일단 계속 직진. 물 빠지는 거를 따라가야 되니까. 보입니다. 어? 오, 나이스. 떨어지는 거 아니야? 떨어지는 거 아니야?
네, 들고 있어. 아, 이거 조그만 개인데? 개다. 아, 다 작아. 에이, 다 작네. 다 패스. 아, 이거 다 작다. 뭐, 잡을 만한 사이즈가 없네. 보이긴 잘 보이는데. 왜 이렇게 작아? 뭔가 있어요. 오, 요, 이거. 오케이. 좋았어. 크다. 여보, 꽃게를 잡으니까 마음이 편안해져. 진짜 꽃게를 잡으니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아, 이건 좀 작은데. 야, 넌 집에 가라. 너무 작다. 안녕. 아이씨, 떨어져! <laughs> 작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차 담아야지. 오. 오, 대물, 대물, 대물. 좀 커 보이는 게 있다.
넌 못 지나간다.
우와, 오, 좋아. 오, 좋아. 나이스. 이건 작은데 살려줘야겠지, 당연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내가 잡아야지.
못 잡을걸?
실인가? 여기 있다. 오. 마 잡았어. 다른 데서 잡았어. 크다. 근데 이거 별로야. 걔네 차라리 이거 샀으면 더 못해갖고 그거 사는 게 여기 있다. 크다. 으쌰, 오케이. 오케이, 두 마리. 뭐 날라다녀. 잡았다. 엄청 날라다니네. 응. 땅속에 숨어있는 거 잡았어. 어씨. 응. 오, 와, 크다. 와, 오늘 소라 잡으러 왔는데 소라는 못 잡고 어마 꽃게만 엄청 잡았네. <laughs> 오늘 꽃게를 많이 잡았습니다. 어마 꽃게들. 아, 소라가 왜 하나도 안 보이지? 여기 진짜 게 작은 거 되게 많아. 여기. 아, 여기 박하지다. 이야, 좋다 여기. 다음에 또 와야지.
지금부터 포인트 위치와 진입 방법 그리고 장비 씻는 곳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산 IC에서 서해원까지는 차량으로 약 55분 소요되며 파인비치 펜션 쪽은 주차는 가능한데 너무 협소하고 삼옥공원 캠핑장 쪽은 외부 차량 진입이 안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원방조제 외에는 주차가 어려우니 되도록이면 이원방조제 쪽에 주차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무지개색 테두리 안쪽이 해루질 포인트이며 첫 번째 서해원에서 포인트 구역까지는 약 1km 정도 직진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파인비치 펜션에서 포인트 구역까지 약 800m 걸어가시면 됩니다. 세 번째 삼옥공원 캠핑장에서 포인트 구역까지는 약 500m 걸어가시면 됩니다. 네 번째 발전소와 포인트가 있는데 저곳은 해루질을 제가 안 해봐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해루질을 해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선에서는 낙지 조개가 조금 나오고 물고기가 잘 잡히는 낚시 성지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퇴수 시에 씻는 곳이 궁금하실 텐데 서해원 쪽은 입구 쪽 담수를 이용해 장비를 세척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파인비치 펜션 쪽에도 담수를 이용해 장비 세척하시면 됩니다. 삼옥공원 캠핑장 쪽은 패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더 알차게 잡아보겠습니다.
집에 와서 옮겨 담고 네이버 레시피를 따라 만든 양념장, 그리고 꽃게 손질 시작. 팔다리 전부 잘라주고 아가미 꼭 제거해야 됩니다. 드디어 매콤한 양념장 부어놓고 버무려주기.
Mission complete.